또 전국 모든 가금 농가를 대상으로 24시간 동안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이 발동됩니다. 장유진 기자입니다.
제주도의 닭 사육농가와 중간 유통상의 AI 의심 사례가 고병원성으로 확진됐습니다. 고병원성 AI는 저병원성에 비해 전염성과 폐사율이 모두 높아 치명적입니다. 정부는 이낙연 국무총리가 주재하는 관계장관 회의를 긴급 소집하고 오늘부터 AI 위기경보를 가장 높은 심각으로 격상했습니다.
비상체제를 유지하면서 전국 단위의 초동 대응과 차단 방역을 강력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자정부터 24시간 동안 가금류 종사자와 차량 이동이 일시 중단되고 대대적인 방역이 실시됩니다. 문제는 AI가 6개 시도로 확산될 가능성이 더 커졌다는 겁니다. AI의 진원지로 지목된 전북 군산의 농장에서 오골계를 사들인 농가가 제주와 부산뿐 아니라 경남 진주와 전북 전주, 충남 서천 등지에서 추가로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또 군산의 닭이 재판매된 울산의 한 전통시장에서 AI 양성 반응이 또 나왔습니다.
H5N8형 AI 바이러스가 분변 등 외부 환경 또는 가금류의 감염 상태로 남아있다가 전파되었을 가능성이.
정부는 전국에서 오골계를 대량 생산하는 5개 농가를 상대로 별도 역학조사에 나서는 한편 농장주들을 상대로 출입 통제를 강화할 것과 AI 의심 증세가 나타날 경우 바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장유진입니다.
정부는 11조 원을 들여 일자리 11만 개를 만드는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의결했습니다. 12,000명의 공무원을 추가 채용하고 청년, 여성, 노인에게 맞춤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한국당은 물론 국민의당, 바른정당까지 야3당 반대로 국회에서 진통이 예상됩니다. 김성현 기자입니다.
11조 2천억 원 규모로 편성된 추경의 핵심 목표는 일자리 창출입니다. 공공과 민간을 모두 합쳐 11만 개의 일자리를 만드는 데 4조 2천억 원이 들어갑니다. 공공부문에선 보육교사와 치매관리사 등 사회서비스 일자리 2만 4천 개와 노인 일자리 3만 개를 확보하고 하반기엔 경찰과 소방관 등 공무원 12,000명을 추가 채용할 예정입니다. 또 중소기업이 청년 3명을 정규직으로 채용하면 세 번째 근로자 임금을 정부가 지원하는 등 민간 일자리도 3만 9천 개를 창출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방에 배정되는 3조 5천억 원도 최대한 일자리 확대에 쓰이도록 할 방침입니다. 급여를 올려주는데도 1조 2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육아휴직 첫 3개월간 급여를 2배 인상하고 노인 일자리 급여를 5만 원 올리기로 했습니다. 노인 치매센터 205곳을 신설하고 전국 초등학교에 미세먼지 측정 장치를 설치하는 등에도 2조 3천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국채 발행 없이 일자리를 만들고 소득 계층 40% 해당되는 서민들의 생활을 돕는 그런 내용으로.
정부는 추경안을 내일 국회에 제출하고 6월 임시국회에서 처리되면 다음 달부터 집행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성현입니다.
사드 환경평가를 피하려고 부지를 일부러 쪼개고 미군과 합의했다는 이유로 4기의 추가 반입을 일부러 보고하지 않았다는 게 청와대 발표입니다. 결과적으로 사드 연내 배치는 힘들게 됐지만 청와대는 조사를 더 확대하지는 않기로 했습니다. 미국 측을 안심시키기 위한 조치라는 해석입니다. 이재민 기자입니다.
청와대는 국방부가 고의로 사드 추가 반입 사실을 숨겼다고 판단했습니다. 국방부 정책실장을 핵심 당사자로 꼽았습니다.
위승호 국방정책실장이 이런 문구들을 삭제토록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위승호 실장은 미군과의 비공개 합의에 따라 이전에도 보고서에 기재하지 않았다고 했지만 청와대는 지난 정부에서 황교안 전 대통령 권한대행도 알고 있었다며 위 실장을 직무에서 배제했습니다. 환경영향평가도 문제 삼았습니다. 1년 이상 걸리는 일반 환경영향평가를 피하기 위해 국방부가 사드 부지를 기형적으로 설계한 정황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적정한 환경영향평가를 진행하고 평가 회피를 시도한 경위도 파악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내각 후보자 부적격 논란 속에 김기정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김 차장이 과도한 업무로 건강이 악화된 데다 시중에 떠도는 구설에 대한 도의적 책임을 지고 스스로 사의를 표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소문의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이재문입니다.
이처럼 수석급이 잇따라 낙마하는 가운데 내일 인사청문회 분위기도 썩 좋지가 않습니다. 강경화 외교장관 후보자는 자녀 증여세 납부 의혹이 계속 불거지고 있고 김이수 헌재소장 후보자가 사형 판결을 내렸던 5.18 피해자는 부인이 청문회에 출석합니다. 윤지훈 기자입니다.
김동연 경제부총리 후보자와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내일 일제히 열립니다. 여당은 각 후보자들의 정책과 자질을, 야당은 도덕성을 집중 검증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런 가운데 후보자들에 대한 추가 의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경화 후보자의 남편인 이모 연세대 명예교수는 지난 2009년 장녀와 공동명의로 콘도 분양을 받으면서 증여세를 탈루했다는 의혹이 새롭게 제기됐습니다. 강 후보자 측은 차액 없이 1년도 안 돼 되팔았고 투자금은 남편이 모두 회수했다며 세금 탈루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장녀의 이화여고 진학을 위해 위장 전입했던 아파트가 15년 동안 25명이 전입 전출을 거듭한 위장 전입 허브였다는 의혹에 대해 야당은 고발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는 과거 판결이 논란입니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시민군을 태우고 경찰에게 돌진한 버스 운전기사에게 사형을 선고했고 계엄사령관의 표창을 받았다는 겁니다. 김 후보자 부인의 충남 서산 농장은 직접 농사를 짓지 않아 농지법 위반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지윤입니다.
인사청문 정국에서 국민의당은 애초엔 인사를 비판하다가 결국에는 임명동의에 협조하는 태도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낙연 총리에 이어 김상조, 강경화, 김이수 후보자에 대해서도 신중하게 검토하겠다면서 기류 변화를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호남 여론 때문으로 보입니다. 김민찬 기자입니다.
국회 정무위원회는 내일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의 청문보고서 채택을 논의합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청문회를 통해 김 후보자의 청렴성과 도덕성이 확인됐다며 야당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성심성의껏 자료 제출에 협조하는 경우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적합한 인물인지 확인한.
자유한국당은 위장 전입과 논문 표절, 다운 계약서 등의 각종 의혹을 거론하며 임명을 강행할 경우 국회 일정을 보이콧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협치와 소통은 완전히 끝났으며 원점에서 고민할 수밖에 없다는.
바른정당 역시 부적격으로 의견을 정리했습니다.
역할을 쥐어줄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회의적이라고.
캐스팅 보트를 진 국민의당은 의혹이 말끔하게 해소되지 못했다면서도 청문 보고서 채택 가능성에 무게를 뒀습니다.
대표적 재벌 개혁론자로서 평생을 경제민주화를 위해 헌신한 점을 감안할 때.
이낙연 총리 인준 찬성에 이어 김 후보자도 수용하면 민주당 이중대 비판을 받을 수 있지만 호남 여론의 반발도 고려해야 하는 것이 국민의당 지도부의 고민입니다. MBC 뉴스 김민찬입니다.
미국 올랜도에서 직장에 해고된 40대 남성이 불만을 품고 전 동료들에게 무차비 권총을 난사했습니다. 6명이 숨졌습니다. 워싱턴에서 현완섭 특파원입니다.
미국 플로리다 올랜도의 한 자동차 부품 공장. 미 동부 시간으로 오늘 아침 8시쯤 한 40대 남성이 권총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이 남성은 공장 직원들을 향해 총을 난사했고 현장에서 남성 3명과 여성 1명이 숨졌습니다. 남성 1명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She was in the bathroom. She heard a bang. When she come out, she saw one person on the floor.
총격 용의자 역시 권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용의자는 이탈리아 회사인 이 공장을 다니다 지난 4월 해고됐으며 3년 전에도 동료를 폭행한 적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He was fired sometime in April of this year. So he was a disgruntled employee that came back to this business this morning.
경찰은 현재로서는 이 총격 사건과 테러와의 연관성은 없는 것으로 판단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올랜도에서는 지난해 6월 펄스 나이트클럽에서 총기 난사로 49명이 숨진 바 있습니다. 올랜도시는 사건 1주년을 맞아 미국 전역의 화가 49명이 그린 희생자들의 초상화를 전시하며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있습니다.
As a way to help families of the victims of the shooting heal as the rumbling faces, whimsical expressions, and even a memorial of the victims of the Pulse nightclub shooting feature a range of media.
워싱턴에서 MBC 뉴스 현원섭입니다.
Many of the artists behind the portraits came.
런던 브리지 테러범들의 신원이 공개되면서 이슬람 극단주의에 사로잡혀 있었던 행적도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생적 테러리스트, 이른바 외로운 늑대의 모방 범죄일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런던 박상규 특파원입니다.
With Islamic armies for the past 500 years, but one that's regularly adopted by extremists, including ISIS.
이슬람 전사를 자처하는 이들이 공원에 모여 의식을 치릅니다. 극단주의 무장단체 IS의 검은 깃발을 펼치더니 절을 하고 급진 이슬람 성직자의 설교가 이어집니다.
I can't help but think that he's being actively provocative.
The real life is the life of the akhirah, not this life. This is not the real life, my dear brothers.
진지하게 설교를 듣고 있는 파키스탄 출신 영국인 27살 쿠란 버튼은 런던 브릿지 테러범 3명 가운데 1명으로 전직 지하철 노동자입니다. 이웃 어린이들에게 이슬람 극단주의를 세뇌하려다 경찰의 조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And if you are not Muslim, you don't follow the religion of Muslim basic France, you're basically going to hell.
경찰이 공개한 또 다른 테러범은 30살 라시드 레드완, 모로코와 리비아 이중국적을 가졌고 아일랜드에 거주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나머지 한 명의 신원은 확인 중이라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IS는 거듭 자신들이 이번 테러의 배후라고 주장했지만 영국 경찰은 자생적 테러리스트, 이른바 외로운 늑대의 범죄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템스강을 가로지르는 다리의 인도 입구에는 차량 진입을 막기 위한 콘크리트 벽이 설치됐습니다. 런던 시청 앞에서는 테러 희생자의 넋을 기리고 테러에 굴복하지 않을 것을 다짐하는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런던에서 MBC 뉴스 박상규입니다.
대구 검단공단에서 큰 불이 나 공장 한 동이 모두 불에 탔습니다. 청주의 한 고속도로에서는 대형 화물차 2대가 추돌해 운전자 1명이 숨졌습니다. 곽동건 기자입니다.
뼈대만 남은 공장 건물 안쪽으로 쉴 새 없이 불길이 치솟습니다. 어제 저녁 8시쯤 인쇄소 등 8개 업체가 입주해 있는 대구시 검단동의 한 공장 건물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난 직후 경보가 울려 직원들이 대피하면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2,900여 제곱미터짜리 공장이 모두 타면서 소방서 추산 7억 2천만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9시 반쯤에는 청주 영덕 간 고속도로 문희나들목 근처에서 47살 주모 씨가 몰던 7.5톤 트럭이 앞서가던 또 다른 트럭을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주 씨가 숨졌고 앞차 운전자 44살 정모 씨가 가벼운 부상을 입었습니다. 사고 수습 과정에서 청주 방향 2개 차로가 통제되면서 2시간 가까이 극심한 정체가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어제 오후 5시 반쯤엔 서울 관악구 삼성산 약수사 근처에서 불이 나 산림 1000여 제곱미터가 탔습니다. 소방당국은 헬기 7대와 소방차량 30대를 동원한 끝에 2시간여 만에 불길을 잡았습니다. 삼성산에서는 최근 이틀 새 이번 화재를 포함해 모두 3차례나 불이 났습니다. MBC 뉴스 곽동건입니다.
대마초를 피운 혐의로 적발된 빅뱅의 멤버 최승현 씨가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경찰은 최 씨를 악대에서 기동단으로 전보 조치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가수 가인 씨가 지인으로부터 대마초를 권유받았다고 폭로해 경찰이 내사에 착수했습니다. 오유림 기자입니다.
의무경찰로 복무 중인 최승현 씨가 대마초 사건에 연루된 뒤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최 씨는 모자를 푹 눌러쓴 채 빠른 걸음으로 근무지인 서울 강남경찰서를 나섭니다. 지난해 10월 자택에서 가수 연습생인 20대 여성과 함께 4차례 대마를 흡연한 혐의를 받고 있는 최 씨가 결국 재판으로 넘겨졌습니다. 경찰은 일단 최 씨를 서울경찰청 홍보담당관실 악대에서 방출하고 제4기동단으로 발령냈습니다.
법원에서 공소장을 송달을 해줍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직위해제 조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걸그룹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멤버 가인이 대마초를 권유받았다는 폭로와 관련해서도 경찰이 내사에 착수했습니다. 가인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남자친구의 지인인 박모 씨와 주고받은 문자를 올렸는데 박 씨가 가인의 기분을 풀어주겠다며 대마초를 권유했다는 내용입니다.
협조를 받아서 더 자세한 내용을 저희가 이제 알아보는 거고요.
가인은 공황장애인 내가 왜 경찰서까지 피곤하네라는 글을 소셜미디어에 올렸다. 몇 시간 뒤 경찰 조사를 잘 받고 오겠다로 수정했습니다. MBC 뉴스 오유림입니다.
오늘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희생과 공헌을 기리는 제62회 현충일입니다. 서울을 비롯한 전국에선 추모와 감사의 마음을 담은 다양한 추념 행사가 열립니다. 보도에 김재홍 기자입니다.
국가보훈처가 거행하는 제62회 현충일 추념식은 오전 9시 55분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시작됩니다. 나라를 위한 희생과 헌신, 강한 안보로 보답하겠습니다라는 슬로건으로 전몰군경 유족과 국가유공자, 순직경찰과 소방공무원 유족 등 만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됩니다.
추념식 시작과 함께 오전 10시부턴 전국에 1분간 사이렌이 울리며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 시간을 갖습니다. 이 시각 세종로 사거리와 광화문 로터리 등 서울을 비롯해 부산과 대전, 대구, 광주 등 전국 주요 도로에선 차량 운행이 정지됩니다. 추념식에선 최전방 GOP 작전 과정에서 지뢰 폭발로 부상한 김경렬 육군 상병과 해양특공대에 복무하며 인명구조 작전 중 순직한 강기봉 씨의 아버지 강상주 씨 등에게
이모 연세대 명예교수는 지난 2009년 장녀와 공동명의로 콘도 분양을 받으면서 증여세를 탈루했다는 의혹이 새롭게 제기됐습니다. 강 후보자 측은 차액 없이 1년도 안 돼 되팔았고 투자금은 남편이 모두 회수했다며 세금 탈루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장녀의 이화여고 진학을 위해 위장 전입했던 아파트가 15년 동안 25명이 전입 전출을 거듭한 위장 전입 허브였다는 의혹에 대해 야당은 고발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는 과거 판결이 논란입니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시민군을 태우고 경찰에게 돌진한 버스 운전기사에게 사형을 선고했고 계엄사령관의 표창을 받았다는 겁니다. 김 후보자 부인의 충남 서산 농장은 직접 농사를 짓지 않아 농지법 위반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지윤입니다.
인사청문 정국에서 국민의당은 애초엔 인사를 비판하다가 결국에는 임명동의에 협조하는 태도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낙연 총리에 이어 김상조, 강경화, 김이수 후보자에 대해서도 신중하게 검토하겠다면서 기류 변화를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호남 여론 때문으로 보입니다. 김민찬 기자입니다.
국회 정무위원회는 내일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의 청문보고서 채택을 논의합니다.
1년 이상 걸리는 일반 환경영향평가를 피하기 위해 국방부가 사드 부지를 기형적으로 설계한 정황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적정한 환경영향평가를 진행하고 평가 회피를 시도한 경위도 파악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내각 후보자 부적격 논란 속에 김기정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김 차장이 과도한 업무로 건강이 악화된 데다 시중에 떠도는 구설에 대한 도의적 책임을 지고 스스로 사의를 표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소문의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이재문입니다.
이처럼 수석급이 잇따라 낙마하는 가운데 내일 인사청문회 분위기도 썩 좋지가 않습니다. 강경화 외교장관 후보자는 자녀 증여세 납부 의혹이 계속 불거지고 있고 김이수 헌재소장 후보자가 사형 판결을 내렸던 5.18 피해자는 부인이 청문회에 출석합니다. 윤지훈 기자입니다.
김동연 경제부총리 후보자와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내일 일제히 열립니다. 여당은 각 후보자들의 정책과 자질을, 야당은 도덕성을 집중 검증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런 가운데 후보자들에 대한 추가 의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경화 후보자의 남편인
또 전국 모든 가금 농가를 대상으로 24시간 동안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이 발동됩니다. 장유진 기자입니다.
제주도의 닭 사육농가와 중간 유통상의 AI 의심 사례가 고병원성으로 확진됐습니다. 고병원성 AI는 저병원성에 비해 전염성과 폐사율이 모두 높아 치명적입니다. 정부는 이낙연 국무총리가 주재하는 관계장관 회의를 긴급 소집하고 오늘부터 AI 위기경보를 가장 높은 심각으로 격상했습니다.
비상체제를 유지하면서 전국 단위의 초동 대응과 차단 방역을 강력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자정부터 24시간 동안 가금류 종사자와 차량 이동이 일시 중단되고 대대적인 방역이 실시됩니다. 문제는 AI가 6개 시도로 확산될 가능성이 더 커졌다는 겁니다. AI의 진원지로 지목된 전북 군산의 농장에서 오골계를 사들인 농가가 제주와 부산뿐 아니라 경남 진주와 전북 전주, 충남 서천 등지에서 추가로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또 군산의 닭이 재판매된 울산의 한 전통시장에서 AI 양성 반응이 또 나왔습니다.
H5N8형 AI 바이러스가 분변 등 외부 환경 또는 가금류의 감염 상태로 남아있다가 전파되었을 가능성이.
정부는 전국에서 오골계를 대량 생산하는 5개 농가를 상대로 별도 역학조사에 나서는 한편 농장주들을 상대로 출입 통제를 강화할 것과 AI 의심 증세가 나타날 경우 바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장유진입니다.
정부는 11조 원을 들여 일자리 11만 개를 만드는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의결했습니다. 12,000명의 공무원을 추가 채용하고 청년, 여성, 노인에게 맞춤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한국당은 물론 국민의당, 바른정당까지 야3당 반대로 국회에서 진통이 예상됩니다. 김성현 기자입니다.
11조 2천억 원 규모로 편성된 추경의 핵심 목표는 일자리 창출입니다. 공공과 민간을 모두 합쳐 11만 개의 일자리를 만드는 데 4조 2천억 원이 들어갑니다. 공공부문에선 보육교사와 치매관리사 등 사회서비스 일자리 2만 4천 개와 노인 일자리 3만 개를 확보하고 하반기엔 경찰과 소방관 등 공무원 12,000명을 추가 채용할 예정입니다. 또 중소기업이 청년 3명을 정규직으로 채용하면 세 번째 근로자 임금을 정부가 지원하는 등 민간 일자리도 3만 9천 개를 창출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방에 배정되는 3조 5천억 원도 최대한 일자리 확대에 쓰이도록 할 방침입니다. 급여를 올려주는데도 1조 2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육아휴직 첫 3개월간 급여를 2배 인상하고 노인 일자리 급여를 5만 원 올리기로 했습니다. 노인 치매센터 205곳을 신설하고 전국 초등학교에 미세먼지 측정 장치를 설치하는 등에도 2조 3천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국채 발행 없이 일자리를 만들고 소득 계층 40% 해당되는 서민들의 생활을 돕는 그런 내용으로.
정부는 추경안을 내일 국회에 제출하고 6월 임시국회에서 처리되면 다음 달부터 집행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성현입니다.
사드 환경평가를 피하려고 부지를 일부러 쪼개고 미군과 합의했다는 이유로 4기의 추가 반입을 일부러 보고하지 않았다는 게 청와대 발표입니다. 결과적으로 사드 연내 배치는 힘들게 됐지만 청와대는 조사를 더 확대하진 않기로 했습니다. 미국 측을 안심시키기 위한 조치라는 해석입니다. 이재민 기자입니다.
청와대는 국방부가 고의로 사드 추가 반입 사실을 숨겼다고 판단했습니다. 국방부 정책실장을 핵심 당사자로 꼽았습니다.
위승호 국방정책실장이 이런 문구들을 삭제토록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위승호 실장은 미군과의 비공개 합의에 따라 이전에도 보고서에 기재하지 않았다고 했지만 청와대는 지난 정부에서 황교안 전 대통령 권한대행도 알고 있었다며 위 실장을 직무에서 배제했습니다. 환경영향평가도 문제 삼았습니다.